열여섯 살이 아닌 스물여섯에야 깨달은 것들. 바로 죽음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누구에게나 죽음은 찾아오지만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지는 않죠. 단순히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을 넘어 존엄을 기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첫째, 고인의 뜻을 존중하는 겁니다. 조용한 공간을 원하셨는지 혹은 특정 노래를 듣고 싶어 하셨는지 그분의 바람을 이루어 드리는 게 중요해요. 마치 임종 전에 신께 소원을 비는 것처럼 말이죠. 그건 고인의 마지막 여정이니까요. 둘째, 곁에 있어 주는 겁니다. 멋진 말을 건네는 것보다 그냥 함께 있어 주는 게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마치 가족들이 모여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는 것처럼요. 따뜻한 손길 하나가 수많은 말보다 더 큰 힘이 되는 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은 제각각입니다. 타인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슬퍼할 시간과 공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울음을 하며 슬픔을 표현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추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죽음을 존중하는 것은 곧 삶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친절을 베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하죠. 마지막 가는 길 정성을 다해 배웅해 드리는 건 어떨까요?